안녕하세요. 함께행복한교회 정요한 목사입니다. 이월 십일 아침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가셨다. 그곳은 예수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사는 곳이다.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는데 마르다는 시중을 들고 있었고 나사로는 식탁에서 예수와 함께 음식을 먹고 있는 사람 가운데 끼어 있었다. 그때 마리아가 매우 값진 순나드 향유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았다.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 찼다. 예수의 제자 가운데 하나이며 장차 예수를 넘겨줄 가룟 유다가 말하였다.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지 않고 왜 이렇게 낭비하는가? 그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생각해서가 아니다. 그는 도둑이어서 돈자루를 맡아 가지고 있으면서 거기에 든 것을 훔쳐내곤 하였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대로 두어라. 그는 나의 장사날에 쓰려고 간직한 것을 쓴 것이다. 가난한 사람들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유대 사람들이 예수가 거기에 계시다는 것을 알고 크게 떼를 지어 몰려왔다. 그들은 예수를 보려는 것만이 아니라 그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리신 나사로를 보려는 것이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은 나사로도 죽이려고 모의하였다. 그것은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 사람이 떨어져 나가서 예수를 믿었기 때문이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유월절 엿새 전에 라는 시간적인 배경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 이 시간적 배경을 통해서 알 수 있고, 그때 예수님은 어, 나사로의 집에 가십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기록된 적이 없는, 기록되지 않은 어, 내용인데, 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어, 무엇을 봐야 할까요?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을 하면서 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조금씩 조금씩 영향을 받아서 변화되어 갈 때, 그것은 결국 믿음을 근거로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어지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와 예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또 하고 계신 일에 대해서 내가 거기에 믿음으로 참여하게 되어지면 우리의 삶은 변화가 일어나죠. 그리고 그러한 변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중요한 모습은 무엇입니까? 예수와 함께 있는 것이 기쁘고 즐겁고 예수와 함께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행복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장면은 바로 그러한 예수님에 대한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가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 나라를 살게 하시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 어, 보여지는 어떤 기쁨의 표현, 기쁨의 모습, 또 여기 표현으로는 잔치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은 예수님 때문에 모여있는 사람들입니다. 왜 모여 있습니까? 예수님이 그 하신 일에 대해서 함께 기뻐하고 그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 모여 있는 것이죠. 그런데 동일한 공간에 동일한 사건을 목격한 사람 가운데 오늘 본문의 가룟 유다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사실 예수님의 제자이죠. 예수님의 열두 명의 제자 가운데 한 명이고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함께 보고 어, 배웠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는 결국에는 예수님을 파는 자가 되어집니다. 또한 팔기 이전 오늘 가룟 유다가 나오는 이 본문에서는 가룟 유다는 지금 이곳에서 예수님을 함께 기뻐하고 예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함께 어, 잔치를 베풀고 있는 사람들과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장면이 바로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입니다. 다른 본문에서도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은 여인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본문에서의 이 향유를 부은 마리아와 다른 복음서에서의 여인은 그 향유를 붓는 이유가 다릅니다. 다른 본문에서는 그 여인이 향유를 붓는 이유는 자신의 죄인됨을 고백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본문에서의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은, 부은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자신에게 베푸신, 자기 가족에게 베푸신 그 은혜에 감사하고 기뻐서 향유를 부은 것입니다. 그런 이 마리아의 모습을 보고 오늘 가룟 유다는 그 비싼 향유를 왜 이렇게 낭비하냐, 그 향유로 가난한 사람들에게 베풀면은 훨씬 더 좋지 않았겠냐라고 불평 또는 비판을 합니다. 어쩌면 합당한 비판 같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어려운 이웃을 돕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우리의 어떤 헌금을, 재화를 흘려보내는 것이 어쩌면 우리에게는 더 나은 모습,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프레임을 짜면 그렇겠죠. 이 향유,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너무 귀하신 분이긴 하지만 그분의 발에 그냥 이렇게 잠깐의 잠깐 그 발을 적시려고 버리는 것보다 이 삼백 데나리온이라는 돈은 어, 일 년치 봉급이거든요. 그러니까 연봉입니다. 뭐 지금 뭐 저희 연봉에 뭐 오천, 육천은 그런데 그 오천만 원을 한 번에 이 행위로 버려버리는 것보다 그 오천만 원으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이 더 합당하지 않겠냐라고 충분히 문제 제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프레임으로 보자면. 그러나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 할 것은 이 향유의 값어치를 어디에 쓰는 것이 옳으냐가 아닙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나는 지금 어떻게 여기고 있으며 그분이 나에게 하신 일에 대해서 나는 지금 어떻게 반응하고 있느냐. 마리아는 예수님이 자기에게 또한 자기의 오라버니에게 하셨던 그 일에 대해서 정말 한, 감사히 여기며 기뻐하면서 자기가 표현할 수 있는 가장 큰 기쁨의 표시, 감사의 표시를 향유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향유가 몇, 얼마나치의 값어치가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자기가 할 수 있는 최고의 표현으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분께 마땅히 돌려야 할 감사와 기쁨을 돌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어떻습니까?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삼 년이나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고 보았지만 여전히 예수님이 자기에게 어떠한 존재인지 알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쁨의 자리에 예수님으로 예수님이 하신 일로 인해서 그것을 함께 기뻐하고 감사하는 이 자리에 가룟 유다는 전혀 다른 시선, 비판적인 시선으로, 방관자적인 시선으로 제삼자적인 입장에서 이 상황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이죠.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도 사실 이런 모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같이 믿고 같이 예배하고 나아간다 하지만 그 예배의 자리에 어떠한 사람들은 정말 나에게 한 주간 동안 베푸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기쁘고 감사해서 그 표현으로 주님 앞에 예배하지만 또한 어떤 사람은 그 자리에 정말 아무 감정 없이 마치 그것을 감시하거나 또는 평가하기 위해서 또는 의미 없이 앉아있는 것처럼 와서 앉아서 그 예배를 편, 판단하고 평가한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하는 것이 더 좋은 예배냐? 이렇게 하는 것이 저렇게 하는 것이 나에게는 이것이 더 좋은데 그것은 별론데 이렇게 판단하고 평가하는 자리로 예배에 참여한다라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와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배는 결국 하나님과 나 사이에 나의 신앙의 고백, 기쁨의 고백, 믿음의 고백의 자리입니다. 또한 이 자리에는 나뿐만 아니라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같이 찬양을, 같이 예배를 드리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예배에 대한 판단의 문제는 누군가가 어떻게 찬양을 하고 누가 어떻게 설교를 하고 누가 어떻게 기도를 하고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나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있으며 나는 거기에 어떻게 예배하고 어떻게 감사를 표하고 어떻게 기뻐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나의 예배는 어떠한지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나의 일상에서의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은 내가 어떻게 하나님이 나에게 일하고 계시는지를 보고 있는지를, 그리고 나는 거기에 어떻게 기쁨의 표시로 어떻게 감사하며 어떻게 감격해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나의 삶으로 나의 남은 시간을 얼마나 풍요롭게 하고 있는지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삼자로서 누군가에 대해서 비판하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믿음의 당사자로서 하나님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을 경험하여 거기에 마땅한 반응을, 반응으로 예배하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기도합시다. 주보혈 날 정결케 하고 주보혈 날 자유케 하니 주 앞에 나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네. 주의 손 날 위에 찢기셨고 주의 발 날 위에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아멘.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통한 나의 삶의 변화를 경험하고 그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배하며 그 힘으로 남겨진 우리의 시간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함께 행복한 공동체, 가족 모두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함으로 자신을 건강하게 사랑하게 되어 이제는 그 사랑이 우리 옆에 있는 형제와 가족들과 이웃에게까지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전주에서 있는 우리 태훈 형제와 또한 우리 현태 형제, 그리고 우리 박승래 자매, 아버지, 우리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을 더 만나게 하시며 또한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주인됨을 보게 하시고 조금씩 조금씩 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이들 안에 선명해지게 하시고 이제 그 기쁨이 이들의 삶을 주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그 뜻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시며 아버지, 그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가 인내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